든지 드라마에서 레퍼런스를 좀 삼으셨을 만도 했을 것 같아요. 좀 참고를 하신 캐릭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셨을지 궁금하고요. 또 예고편을 보니까 인상적인 게 여자가 눈물을 흘리면 안아줘야 한다라고 로봇이 말을 하던데 그런 식으로 좀 로봇의 그 사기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완벽한 남시, 남친상으로 어떻게 좀 배운 게 있으셨는지도 궁금합니다.
어, 일단 로봇 그 제가 참고를 했던 작품이 사실 여러 개를 많이 봤어요. 예전에 물론 봤지만 뭐 바이센테니얼 맨, 뭐 아이로봇, 그리고 특히 참고했던 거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에이아이라는 작품을 많이 참고를 했던 것 같아요. 그 작품에서는 아이, 조그마한 아이로 나오는데 그 친구가 연기했던 너무 너무 잘했거든요. 그리고 그 친구가 연기했던 그 순수함, 그리고 자기 존재에 대한 고민, 그리고 사랑에 대한 감정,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해 보게 됐고, 어, 그리고 그, 그다음
로봇 네.
아, 완벽한 남친상. 예. 어, 이 로봇 남친 쓰리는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, 어, 캐릭터인 것 같아요. 뭐 힘이면 힘, 그리고 마음이면 마음, 그리고 이런 착한 마음부터 해서 뭐 집안일까지 다 해주고 뭐 정보도 있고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남친상. 이때 연기하면서 배, 어, 뭐라 해야 될까요?
제가 만들었어요.
네.
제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번듯하고 착하고 울면 안아주는 거야 이렇게 했더니 저만 안아줄 줄 알았더니 여기저기 가서 안아주고 있더라고요.
명쾌한 해답입니다. 네.
<laughs>
완벽의 이유는 완벽하신 분이 만들었기 때문에 네, 완벽하게 나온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김성령 씨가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네. 김성령 씨, 서강준 씨랑 같이 연기할 때 케미 괜찮으셨어요? 모자 케미 어떠셨어요?
네, 전 여러 번 심쿵했고요.
아.
엄마인데. <laughs>
<laughs> 두 사람 다 사랑하게 되고. 네.
아니 근데 제가 촬영을 하면서 되게 독특한 경험을 했는데 저는 이제 남신 쓰리와 남신을 같이 했잖아요. 했는데 분명히 서강준이라는 한 배우가 연기를 했는데 이 두 캐릭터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되게 저도 염려되고 기대되고 했었는데 이 촬영을 진행하다 보니까 제가 며칠 전에 남신 쓰리와 촬영을 하면 남신을 만났을 때 같은 인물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강준이한테 내가 며칠 전에 남신 쓰리랑 찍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머, 이, 어, 강준이랑 했는데 저도 모르게 지금 내 앞에 있는 건 남신이고 며칠 전에 찍은 건 남신 쓰리고 이런 구분이 명확하게 되고 빨려 들어가긴 해서 아, 분명 시청자들도 헷갈리지 않고 그 감정선을 잘 따라갈 수 있겠다. 제가 몸소 체험했던 <laughs> 그런 기억이 납니다. 그만큼 케미가 잘 맞았어요.
네, 고맙습니다. 정말 잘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. 네, 기대하겠습니다.